안녕하세요, 백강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은 시 공원 놀이터라는 시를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 놀이터 백강현. 매일 아침 7시, 저녁 9시 하루 두번 가는 우리 집 근처 공원 놀이터.
아빠가 맨 앞에 서고 엄마가 두번째로 따르고 내가 맨 뒤에 따라간다. 우리 가족은 오리가족.
아빠 오리는 꽥꽥, 엄마 오리는 꽉꽉, 아기 오리는 꾸꾸.
공원 가장자리를 세바퀴, 네바퀴, 다섯바퀴 돈다. 마스크를 쓰고 사람들을 피해서 운동하는 우리 가족은 오리가족.
아침에도 돌고 저녁에도 도는 공원 놀이터엔 햇님도 따라 돌고 바람도 따라 돈다. 엄마 아빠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우리 동네 공원 놀이터. 감사합니다.